<clears throat> 다 같이 십육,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양치는 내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사울을 떠나자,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울을 떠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여러분 성경을 보면 알겠지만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쭉 읽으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정, 그야말로 적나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잘 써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뭐 좋게 <clears throat> 사람들이 읽으면 좋게 들으라고 좋은 말만 쓰는 것이 아니라 나쁜 일이든 좋은 일이든 있는 그대로 우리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그대로 성경 말씀에 적혀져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성경, 그렇게 적혀지는 성경을 보면서 이 말씀이 정말, 아, 정말 우리 어떻게 보면 현실에, 현실에, 현실에 일어난 일을 그대로 어, 말씀하고 해주고 있다. 성경에 적혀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 속에서 우리의 먼 꿈 같은 얘기, 그리고 상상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벌어지는 일, 현실 속에서 나타나는 일들에 대해서 적혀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걸 생각하면 하나님께서는 현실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죠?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볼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현실 속에서 약속, 역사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고 격려하게 되고 신뢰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현실 속에서 역사하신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났다. 그죠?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났다. 그리고 사울이 어떻게 됩니까? 사울이 번뇌를 하게 되죠. 번뇌를 합니다. 고통을, 번뇌라는 것은 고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번뇌를 하게 되고 그를 지켜보는 신하들이, 왕인데 그를 지켜보는 신하들이 참 불쌍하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 왕이 저러면 안 되는데 이 사울이 번뇌를 하면서 이제 광기, 광기를 일으키는 거죠. 번뇌 속에서 번뇌가 심해지니까 광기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를 돕기 위해서 수금을 타는 자를 구하죠. 예, 수금을 타면은 그가 나으시라, 나으리라 하고 어디서 얘기를 듣고 이제 다윗을 청하는 것이죠. 예, 다윗의 소문을 듣고 다윗을 청합니다. 다윗이 사울을 만나게 되죠. 예, 사울에게 옵니다. 그를 치료하기 위해서 사울에게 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예비하심에 의해서 다윗이 사울에게 와서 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이 이제 다윗을 만나고 그가 또 번뇌에 시달릴 때 사울이 수금을 타면서 그에게서 악령이 떠나고 그가 낫게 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왜 그렇다면 왜 사울은 번뇌를 하였을까요? 왜 번뇌를 하였을까요? 번뇌를 하였을까요? 사울이 번뇌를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하란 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하란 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하라고 하지 않은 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안 한 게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배신한 거죠. 하나님을 무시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의 삶 속에 안중에 없는 거죠. 하나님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그러다 보니 그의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신 거죠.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셨다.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나셨다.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나자 그가 번뇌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번, 번뇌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온 거죠. 인간 사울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고 왕이 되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 왕이라는 직책을 맡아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직책을 맡아서 일을 할 수 있고, 일을 할 수 있고 왕의 일을 할 수 있는 그렇게 그런 사람이 되었는데, 하나님이 떠나시니까 그 사울의 인간의 모습이 돌아온 것이죠. 사울이 떠나니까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주시지 않으니까 번뇌하게 되는 것입니다. 번뇌하게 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게 되는 것이죠. 인간으로서 그 막중한 왕의 일을, 이스라엘 왕의 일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해오듯이 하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이죠. 여기서 번뇌라는 것은 말씀을 보면 번뇌의 의미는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두려움. 그에게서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는 두려움이 없었는데 두려움이 생겼어요. 두려움이 돼서 걱정하고 그 두려움이 심해지고 근심하고 염려하니까 그가 피폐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피폐. 그의 영혼이 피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든지 그래도 왕의 역할을 하려고 하지만 그게 되질 않는 것이죠. 피폐한 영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피폐한 영혼이 되니까 고통을 받는 것이죠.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고통을 받게 되고 그가 이제 광기를 일으키는 것이죠. 두려움이 심해지면 사람이 피폐해지고 심리적으로 피폐해지면서 이제 그가 감당할 수 없는, 그가 그를 억제할 수 없는 그런 광기가 그에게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나타나는 것이죠. 이것은 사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떠난 사울에게 있어서 고통이고 괴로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난 사울. 사실은 하나님이 떠나기 전에 먼저 사울이 하나님을 떠났죠. 예. 하나님은 그를 지켜봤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행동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이 떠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떠난 사울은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다. 그렇죠? 이것은 죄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가 저지른 것이죠. 그의 죄의 결과를 그는 고통 속에서 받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쟤는 저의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잠깐 간단하게 저의 간증을 하자면, 이 말씀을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면서 간증을 하자면, 저는 대학교 다닐 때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다고 봉사한다고 했습니다. 참, 저의 삶은 교회와 집, 교회, 집, 학교, 그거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너무나 즐겁고 재밌었죠. 너무나 즐겁고 재밌는 정말 뜻깊은 삶이었습니다. 청년들과 어울리면서 얼마나 열심히 하다 하나님 일을 하려고 노력을 했죠. 음, 대학생들이니까 참 복된 그런 귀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찬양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뭐 청년들을 조직해서 어떤 연합회도 만들고, 하여간 그 삶은, 학교에 사는 삶은 그냥 교회와 집, 학교 <laughs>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죠. 그런데 제가 대학을 딱 졸업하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마치 저의 사명이 끝난 듯 했습니다. 이젠 더 이상 할 게 없다. <laughs> 교회에서 이제 제가 돈을 좀 벌어야겠다. 예. 왜냐면 제가 비즈니스를 전공했는데, 아, 이제 비즈니스를 전공한 것은 돈을 벌려고 전공한 거죠. 이제 아, 돈을 좀 벌어야겠다. 아, 뜻을 좀 펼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어리석은 생각인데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마치 그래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에 빠지게 되죠. 세상으로 나갑니다. 그때가 어려운 시기였는데도 그 잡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어, 노력을 합니다. 그럴 때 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세상에 점점 이제 빠지게 되는 것이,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가까워지는 것이죠. 교회도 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교회 예배도 안 나갑니다. 예배도 안 나가. 교회 예배도 안 나갑니다. 아, 바쁘니까 이걸 내가 지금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교회 예배도 안 나갑니다. 점점점 죄로 빠지는 거죠. 어, 죄를 짓는 그런 삶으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다가 사는 중에 교회를 갔습니다. 아, 그래도 예배는 드려야지 하고 가서 예배를 해서 손을 들고 찬양을 하려고 하는데, 응? 찬양이 안 나오는 겁니다. 입에서 <laughs> 찬양이 안 나와. 그리고 하나님을 부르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습니다. 나 혼자 하나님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는 상관이 없어. <laughs> 상관이 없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누구냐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아무 없는 허공에 하나님도 듣지 않는데 그냥 나 혼자 하나님하고 부르는 것 같아요. 기도를 하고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을 저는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발견하면서 어? 이게 뭐지?
아, 그러면서 고통을 받기 시작합니다. 괴롭습니다. 이제 양심의 가책이 느끼게, 느끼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죄송스럽고 모든 감정이 막 괴로운 감정이 드는 거야. 고통을 받기 시작하는 거야. 어쩌다 이렇게 됐나. 이제 버림받은 사람 같아. 하나님과 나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아. 도저히 이 환경을 다시 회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런 생각이 드니까 너무나 괴로운 거야. 예. 너무나 괴로운 거야. 그냥 웃지도 못해. 오, 그걸 딱 느끼는 순간 그 다음부터는 와, 나는 이제 끝났다. <laughs> 딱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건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완전히 끝났다. 여기서 나를 누가 구원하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람도 할 수 없다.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나 괴롭습니다. 여러분, 지옥에 대해서 제가 표현을 하지만 지옥에 가보지도 않고 지옥과 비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제 마음속에는 아, 불만 없다 뿐이지 이건 지옥이다. 아, 정말 지옥 같은 삶이구나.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이 나를 가까이 해주지 않는, 하나님과 나의 연결이 끊어졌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이것이 바로 지옥 같은 삶이구나. 정말 지옥 같은 삶. 아, 이것이 지옥이구나 하는 생각을 마치 막 뼈가 마르듯이 내 온몸이 쫄아들듯이 저는 그런 삶을 그렇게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교회에 나갔죠. 그러면서도 예배를 드리는데 안 되는 겁니다. 찬양이 안 돼. 찬양이 안 돼. 그러면서 생각했습니다. 찬양을 하던 사람이 이게 뭐지? 하나님을 찬양을 하던 사람이 찬양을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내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라고 했던 사람이 어쩌다 이렇게 됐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힌 겁니다. 어이가 없어. 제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 사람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하나님과 멀리 되는 관계가 될 수 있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힘이 들고 고통이 들었는데, 그런데 제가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런 와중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제가 뒤돌아보면 그 시간이 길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너무나 끔찍한 순간이었고 지금도 생각하면 끔찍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하나님과 가까우게 될 수 있는지 정말 기적 같다. 그러면서 돌아볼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걸 다시 한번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울이 사울이 고동을 번뇌를 하고 두려움에 떨고 비참한 그런 모습을 보이며 정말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죠. 예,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예, 사울이 그러한 모습을, 모습이 된 것이죠. 예, 끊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앙생활을 하지만 우리가 사울을 보면서, 사울의 교훈을 보면서 사울과 같은 삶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하나님 떠나서 사울처럼 고통받고 비참한 그런 인간의 모습으로 전락하는 여러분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이 되지 않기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관계가 끊어졌다고 느꼈을 때, 고통을 받았을 때 여러분은 그냥 있지 마시고 하나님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살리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살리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매달리는 거죠. 죽기 살기로. 죽기 살기로 하나님한테 매달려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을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다 같이.